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중개생활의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풍기의 동양대학교 인근에 위치한 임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조금 연식이 된 원룸 9칸, 주인세대 1칸으로 구성이 된 다가구 주택 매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위치는 영주시 풍기읍 교촌리입니다. 주인분이 멀리에 계셔가지고 관리가 안 되어서 지금은 전부 다 공실로 10칸이 다 비어져 있습니다. 리모델링과 관리만 잘 된다면 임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주변부터 소개해 드리자면 풍기 동양대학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학생들이 원룸을 많이 찾는 곳입니다. 편의시설이라고 하면 편의점, 할인마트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동양대학교도 도보로 가능한 위치입니다. 다른 다중이용 시설들은 차량으로 5분 이내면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주택은 주차 공간은 협소하며 2003년에 준공이 된 주택이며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지상 3층 건물이며 1층 원룸 4칸, 2층 원룸 4칸, 3층 원룸 1칸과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연료는 심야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주택입니다. 오늘의 주택 간략하게 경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이 앉아있는 대지 면적은 167평입니다. 연면적은 107평이며 철근 콘크리트를 주구조로 건축이 된 2003년 건물입니다. 오늘의 주택 앞에 있습니다. 도로는 약 3m 정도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주차 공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많이 협소합니다. 주택 관리가 안 되어 있어서 건물 외벽 도색이라든지 내부 수리는 많이 필요해 보이는 주택입니다. 외국인 노동자 기숙사로는 아주 적합해 보이고 다가구 원룸으로 살린다면 많은 리모델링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리석 계단으로 잘 되어 있으며 내부 공용 부분은 그런대로 상태는 양호합니다. 1층 부분은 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원룸만 4칸입니다. 2층 부분도 1층과 마찬가지로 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원룸 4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방에 세탁하는 공간이 밖에 공용으로 사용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은 그런대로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전에 학생들이 쓰던 방이며 내부에 화장실들은 하나씩 다 있는데 세탁 공간이 없어서 복도에서 세탁기를 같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해 보인다라는 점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3층은 원룸 한 칸 주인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열쇠가 없어서 오시게 되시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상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옥상 올라오시면 옥상 역시 우레탄 방수 시공이 필요해 보입니다. 바로 뒤편 동양대학교 캠퍼스가 바로 보이며 옥상의 전경은 멋지게 좋습니다. 소백산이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의 풍기읍 교촌리 다가구주택, 세월의 흔적은 남아있지만 리모델링을 하신다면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주택. 구조상 세탁 공간이 공용이라는 단점이 있어서 외국인 노동자 기숙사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건물 상태는 그런대로 사용하기에는 양호해 보였습니다. 오늘의 다가구주택 총 방은 11칸입니다. 매매 금액은 3억에 매매하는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은 상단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직접 안내 도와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